먼저 이십사 평형은 오억 오천에서 육억 오천, 삼십사 평형이 칠억 구천에서 구억 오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앤위브캐슬은 단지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일 호선 의정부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지티엑스-C 노선도 정차 예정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옆으로 중랑천이 흐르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단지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도보 십 분 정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북측으로 경희초등학교가 마주하고 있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발곡중도 가깝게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정부역센트럴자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모든 것 전화주세요.